안녕하세요. MSDB 연구회 대표를 맡고 있는 김기범이라고 합니다. MSDB는 마이크로 센서 데이터베이스 약자로 데이터베이스, 안드로이드, 자바 등 각종 전공과 관련된 공부를 하고 연구회 학생들의 전공 분야 지식 및 역량 강화와 학생들과의 교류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저희 지도 교수님은 김동현 교수님이지만 현재 교수님께서는 연구년에 가셔서 현재는 김종우 교수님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김종우 교수님은 이번 연도 초에 연구회에 지도를 맡으셔서 많은 얘기를 해주시고 학생들과 가깝게 지내며 그 조언과 격려를 많이 해주십니다. 들어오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면 되고 저에게 말씀해 주시거나 그 연구회 학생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 곳이나 모르면은 이제 김종우 교수님 찾아오시면 됩니다. 연구회에서 팀별로 창업 동아리나 각종 공모전, 프로젝트 진행을 맡고 선후배 간 교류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저희 연구회는 데이터베이스, 안드로이드, 자바 등 전공 관련 공부를 하고 있고 최근에는 증강현실 관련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회는 자유롭지만 이제 할 땐 하고 놀 땐 노는 스타일이고 선후배 간 사이가 좋아서 그 공부할 때 모르는 것이 있으면 물어보면서 같이 공부하는 점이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서로 간의 예의를 지키는 것을 중점으로 하고 학생들의 열정과 그 지속적인 프로젝트나 각종 공모전 참여를 통해서 참여를 바탕으로 연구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